자, 부정에 대한 지금 다섯 번째 문장을 배우고 있는데 이거 배워요. Not in any sense necessary. 여긴 배웠지. 이건 알고 있지. 여기 봐. In any sense. 어떤 면에서도, 어떤 면에서. 칠판 봐. 거기 책 보고 있다고 되지 않나. 이거 in any sense. 어떤 면에서 알고 있죠? 이 정도 되지? 그러면은 부정문에 자, necessary가 같이 쓰이면, 부정하고 같이 쓰면 반드시 뭐뭐 한 것은 아니다. 이런 뜻이에요. 반드시 뭐뭐 한 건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암기해 줘야 돼요. 알겠죠? 스킬을 내가 한 400개 정도를 새로 가르치는데, 자, 가르친다는, 이거 손으로 가르친다지. 우리 동창들이 내 방송을 보고 이게 발음이 안 된다. 가르친다가 아니라 뭐야? 가르친다. 알겠죠? 내가 가르치는데 400개 정도를 가르치는데 여러분이 거기에서 스킬만을 몇 가지를 더 배워놓으면 더 좋다 이거야. 알겠니? 일단 해석해 보니까요. 자, winner는 스킬이나 더 많은 행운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자, 이긴다고 해서 그가 반드시요 더 좋은 인간이란 건 아닙니다. 뭐보다요? loser보다도요. 이기는 것은 약간의 기술이고 행운이 더 있다는 거지만 꼭 loser보다 더 낫다는, 인간적인 측면에서 더 낫다는 건 아닙니다. 라는 문장이야. 이해됐어요? 자, 이 문장을 어떻게 해석을 해가냐면, 자, 보자. 일단은 이 세미콜론이라는 문장부터, 세미콜론이라는 것은, 자, 우리가 세미콜론이 있고요. 콜론이 있고요. 대시가 있어. 어떤 느낌이냐면 문장이 끝까지 쭉 있는데 중간에 세미콜론이 있어. 세미콜론이라는 것은 여기 쉼표, 쉼표하고 어떻게 숨표하고 마침표 하고, 자, 마침의 느낌은 아닌 것 같고 이 느낌보다는 더 마침의 느낌이고 한 중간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면 돼. 그래서 접속사의 역할이야. 설명인데 접속사. 특히 but의 접속사다. But, but, and, so. 이런 접속사의 역할이야. 특히 우리 수능 문장에서는 but의 의미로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콜론이라는 것은 더 마침표의 느낌에 가까운 거야. 물론 나도 이렇게 설명을 하지만 글을 쓰면서 써보지라 못했어. <laughs> 알겠지? 나도 한계성이 있어서 책을 보고 이해를 하는데요. 써보지를 못했어요. 콜론은 여기까지. 대신에 설명이죠. 그래서 이 문장의 몇 형식입니까? 자, winner는 가지고 있다 이거죠. More skill and more luck. 자, 비교를 써놨죠? 이제 비교를 써놨어. 더 많은 기술과 더 많은 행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Than the loser. 이 말이겠죠? 뒤에 문장이 나와 있으니까. 자, 그러면서 여기서 문장은 거진 but의 뜻이야. 그러나 알겠어요? 그러나 이긴다고 해서 부사절로 해야 되겠지? 부사구로. 자, 이긴다고 해서 he's not. 자, 그가, 자, 비동사니까 뒤에 보어 나왔어요. The better human being. 더 나은 인간이는 아니다 이거지. 됐어? 그러면서 better than이 나왔죠? 뭐보다도, loser보다도 어떻게 더 나은 인간은 아닙니다. 됐어? 그럼 여기 문장에서 in any sense는 자, 어떤 면에서 이 말이겠죠. 어떤 면에서. 어떤 면에서 반드시 뭐뭐한 건 아니다. 그래서 in any sense가 나와 있고 not의 문장에 necessary가 있으면 해석을 어떻게 한다고? 반드시 뭐뭐한 것은 아니다 라고 해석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럼 봐. 우리가 이 문장이 없다고 보면 he is a better human being이지. 니네가 해석할 때 전혀 어려운 게 없단 말이야. 주어 동사 목적어고 he is a better human being. 이것만 보면 되는 거지. not이니까 그렇지 않구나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리고 이제 배웠으니까 암기만 해주면 되겠지. 이해됩니까? 정리.